안녕하세요, 스윗제리입니다. 오늘은 액괴 또 만들 건데 저번에도 영상 올렸는데 올리진 않았는데 영상 저번에 찍었는데 깜빡하고 업로드를 안 해놨어요. 그래갖고 오늘 했거든요. 했는데 제가 모르고 영상을 삭제해버려갖고 지금 업로드 중단된 게 안 될 수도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저 저번에 만든 게 바다 액괴였는데, 탱글탱글한 바다 액괴였는데 안 올려졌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오늘 액괴 제목은 피치피치한 복숭아 액괴 만들 건데요. 네, 좀 피치피치하기보다 뭔가 좀 더 진해갖고 살짝 핑크? 약간 자주색 비슷해갖고 그렇게 <laughs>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오늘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. 피치피치한 복숭아 액괴를. 먼저 준비물부터 간단히 소개할게요. 통, 그리고 아이폼물, 그리고 섞을 것, 베이킹소다, 딱풀, 물풀, 휴지는 꼭 필요하고요. 마지막으로 물 이렇게 필요합니다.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. 자, 먼저 아이폼 림물을 열어볼게요. 이거 좀 아이폼을 좀 남겨도 상관없어요. 자, 우려줬고요. 진하게 이제 이렇게 우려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물풀을 넣어줄게요. 아우, 물풀을 열었는데 너무 끈적해요. <laughs> 일단 이렇게 열었으니까 물풀을 짜볼게요. 물풀은 그냥 감으로 저는 3분의 1 정도 넣어줬어요. 3분의 1? 3분의 1 감으로 넣어줬어요. 그런 다음에 섞어줄게요.
섞어줄게요. 이렇게. 영상 너무 오래 찍으면 안 되니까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섞으면 올라와요. 막 이렇게 막 이렇게. 그치만 이게 완성이 아닙니다. 너무 막혔나? <laughs> 너무 막혔나 봐요. 그렇지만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휴지는 꼭 필요합니다. 섞으면 이렇게 막 올라와요. 이게 완성은 아니고요. 이제 여기다가 섞으면 올라오거든요. 여기다가 딱풀을 넣어줄게요. 잉? 딱풀은 이만큼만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. 후잇! 후잇! 들어가라! 제가 영상 아직 잘 적응이 안 돼갖고 못 찍어요. <laughs> 그래도 많이 봐주신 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자, 이제 이렇게 넣어주셨으면 이제 섞어주세요. 이렇게 이게 다 달라붙으면서 이제 이렇게. 근데 만약에 이거 섞고 나서 뭉치면 소다를 넣을 필요는 없어요, 따로. 저는 이제 안 뭉칠 것 같아서 넣으려고 하는데 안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, 저도. 근데 이게 딱 풀이 잘 안 으깨져갖고 잘 될지 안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딱 풀 다 안 우려질 것 같아갖고 저는 <laughs> 어떻게 되지? 저는 살짝씩 묻네요. 좀 뭉쳐긴 한데 손에 좀 살짝 묻어갖고 소다를 살짝씩 넣어줄게요.
아, 손에 이상하게 떨어지네요. 일단 꺼놨는데 이거 딱풀 다 안 으러진 거는 나머지는 다 알아서 빼면 될 것 같아요. 잘 안 띄어진다. 그래도 딱 풀은 손으로 눌러주셔서 상관없는데 이렇게 다 눌러줘서 섞어줄 것 같아요. 제 영상 좀 더러운데 진짜 죄송합니다. 그 점 말해주시면 좀 더 고치겠고요. 그러고 지금까지 이렇게 피치피치한 복숭아 액괴 만들기는 끝났고요. 다음에도 많은 액괴 영상 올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스윗젤이었습니다. 모두들 안녕!